네, 안녕하세요. 빅풋입니다. 자, 소액결제 사업 하실 분 한 명 빠르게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영상 또 올렸습니다. 자, 자주 물어보는 질문 요약. 자, 불법인가요? 했을 때 혹은 뭐 돈을 많이 버나요? 평균 수익은요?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내야 하나요? 처음에 필요한 돈은 얼마나 드나요? 자, 배우기 어렵나요? 이렇게 물어보죠. 자, 불법의 요소는 당연히 불법 없는 부분에서 알려드립니다. 뭐 이게 아, 불법 아니냐 막, 막 진위 여부를 따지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렇게 따질 시간에 돈 버세요. 네. 불법적인 거 알려줘가지고 잘못될 경우에 잘못되게 해서 가르쳐줄 이유도 없고, 예? 어, 그렇게 생겨서 문제가 터진 사람들은 당연히 어, 불법적인 걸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게 소액 대출, 뭐 일수 혹은 뭐 작업 대출 이런 게 엮여버리면 그때는 문제가 되죠. 폰테크 있죠, 그죠? 하지만 어, 정보를 넘기지 않고 어, 개인 간 물물거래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불법은 아니에요. 다만 홍보하는 데 있어서 이제 불법적인 요소에 가미, 이제 뭐라 해야 되나, 어? 가담될 가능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홍보가 좀 힘든 것뿐이지. 예, 어쨌든 뭐 이런 것들 다 배워서 해야죠. 자, 마, 돈을 많이 버나요? 이거 되게 웃긴데요. 자, 돈은 영 원부터 어, 천만 원, 월 천만 원 이렇게 벌 수 있다. 아주 랜덤하죠. 이거를 어떻게 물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. 잘 알려줄 수도 없고, 왜냐면은 뭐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버는지, 적게 버는지 많이 버는지 공유를 잘 할 수 없죠. 당연히 못 버는 분들은 아, 돈 얼마 못 벌린다 그렇게 여러, 여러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근데 돈 잘 버는 사람은 과연 내가 어, 몇 천, 몇억 벌었다 이렇게 말을 할까요? 예, 말 안 합니다. 지나가다 붕어빵 장사가 잘 되는 데는 진짜 하루 뭐 한 달에 몇백만 원씩 벌 수도 있겠지만 아, 못 버는 데는 한 달에 백도 못 벌어요. 붕어빵 장사 자리를 잘 잡아야 되고 운도 좋아야 되고 맛도 있어야 되고. 그러니까 장사라는 거는 어, 여러분들이 어떻게 버는 거에 따라 다르단 말이에요. 평균 수익은요 이렇게 되는데 저 이 영상 많이 올렸어요. 그 중에서는 어, 초창기 어, 평균 수익하고 돈 어느 정도 버는지에 대해서 올린 것도 있고 제가 직접 얼마나 벌리는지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. 그, 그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. 지금은 어, 좀 대박 난다고 이제 하는 것보다는 부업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뭐 이게 돈이 엄청 벌리는 게 아니라 내가 천천히 하면은 벌리겠다라는 취지로 하는 게 가장 좋죠. 자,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없어도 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저기 있다, 뭐 정식 등록 업체다 하는 경우는 좀 더, 예, 어떻게 보면은 좀 어, 약간 프로필이죠, 프로필. 예. 그 저거를 그냥 온라인, 오프라인 이제 다 합쳐가지고 할 수는 있는데 저것도 뭐 저랑 충분히 상, 상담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. 없어도 되- 일단은 없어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처음에 필요한 돈은 얼마나 드나요? 하는데 그 사업이에요, 사업. 뭐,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 갖고 시작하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어, 최소한 내가 봤을 때는 오백에서 천 사이는 갖고 있어야 어, 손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유가 좀 있어야 돼요. 자, 배우기 어렵나요?
자, 이거 배우기 어렵다는, 아, 돈 버는 거에 대해서 내가 어렵네요 할 수가 있는데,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나이가 좀 많으면 좀 힘들다고 봐요. 근데 어, 인터넷을 많이 접한 사십 대 후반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요. 인터넷을 접하지 못하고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 스마트폰에 취약한 층은 나이를 불문하고 좀 어렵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그런 걸 살펴보고서 본인이 아씨 내가 뭐 집에서 일하면서 혹은 어, 아, 집에서 일하면서 아니죠. 집에서 놀면서 혹은 밖에서 일하면서 틈틈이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이제 홍보도 하고 손님도 받고 이렇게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렇게 어, 스마트폰에 뭐라고 해야 되나? 음, 힘들어하지 않는 정도? 예, 그 정도면 충분히 배워서 할 수 있습니다. 자, 자, 사업 시작하려면 이거 진짜 되게 중요하죠. 시간, 자금, 열정, 욕심, 여유 다 있어야 돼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. 아니, 이거 한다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시간 짜 내가지고 이거 막 얘기 다 하다가 아, 아무래도 시간 없어 못하겠습니다. 이거 왜 연락하는지 모르겠어 도대체가. 예? 자, 그리고 자금. 아, 저, 아, 이제 시작하려면 다음 달 자금이 들어와요. 다다음 달 자금 들어. 이거 뭐 언제까지 뭐 제가 기다렸다 해드린 것도 아니고요. 본인들도 그때 되면 또 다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빨리빨리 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지. 뭐 언제 언제. 그거 저도 말할 수 있습니다. 저 내년에 사업할 거예요. 돈 모아서. 그죠? 맞잖아요. 이런 분들 연락 좀 안 줬으면 좋겠어요. 바로바로 상담한 다음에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돈을 벌든 안 벌든 다른 걸 하든 안 하든 이거는 정하는 거는 그때 하시는 거죠. 자, 열정. 이거 해놓고서 처음에는 이제 열정을 갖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아, 또, 아, 또 기존 했던 일이 잘 된던가 뭐 다른 일이 생기던가 이런 열정이 식으시면 안 돼요. 이건 저도 난감해요. 컨설팅, 컨설팅 다 해드리고 돈을 많이 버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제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제 다른 일이 또 바빠지고 그러시면은 또 어, 저랑 또 소원해지고 그러니까 열정을 갖고 있었으면은 그 열정 최대한 발휘해서 부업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. 부업. 부업도 열심히 하는 열정만 있으면요. 어, 그만큼 여기에 애정을 갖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욕심. 욕심이 있어야 열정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더 욕심이 있어야 한 개라도 더 많이 알라고 하는 것 같- 같아가지고 여기다 적어놨고요. 여유. 여유라는 것도 시간, 자금 다 포함됩니다. 시간도 없고 할 시간도 없고, 그러니까 할 시간도 없다는 거죠. 살 시간도 없고 지금 뭐 자금도 없고 막 이런 사람이 어떻게 사업을 해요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됐고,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죠. 자, 주의할 점 뭐예요? 자, 이거 절대 쉽게 보면 안 돼요. 처음부터 대박 절대 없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쉽게 보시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하나씩 배워가지고 이제 마케팅을 어떻게 할 거냐, 손님을 어떻게 유치하는 게 더 낫겠냐. 물론 제가 어떻게 할 건지는 다 알려드리지만 거기서 대박 난다는 보장은 없어요. 랜덤이고. 그렇기 때문에 저랑 상의해가지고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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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하는 게 낫겠냐, 이거 자꾸 치고 들어가야겠죠. 온라인 홍보에 밝아야 되고요. 네, 온라인 홍보를 모르시면은 배워가지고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, 돈을 좀 들여서 홍보를 하느냐, 마케팅비죠. 돈을 들이지 않고서 지금 일단 좀 하나냐, 뭐 이런 것들도 있고. 자, 나한테 열, 자주 연락해서 상의해서 연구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어, 많이 챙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여유 있게 움직여야 해요. 급할수록 조급해질수록 그 일을 다 망치죠. 예. 아, 급하게 내가 제가 다시 말하죠. 여기 생계가 다 걸려 있다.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다른 일 해야 돼요. 당장 예, 현찰로 어, 돈 십만 원이라도 벌 수 있는, 이십만 원이라도 벌 수 있는 일을 찾으셔야지. 어, 이거는 그러면은 뭐 돈 안 벌리는 거 아니에요? 아예 벌릴 수는 있는데 장사라고 제가 누누이 말합니다. 매월 초에 몰릴 수가 있는 그런 장사고 그것도 손님이 많을 경우에요. 평상시에 이렇게 듬성듬성 오기 때문에 이걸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안 돼요. 예. 조급해져가지고. 왜? 손님 한 명, 두 명 와야 그걸로 밥 사 먹고 생활비 대고 이런 이런 사람들은 안 되고요. 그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돼요. 그러면은 손님 오면은 놓쳐도 상관없고, 아, 이런 손님도 있고, 어, 저런 손님도 있고, 받으면은, 아유, 돈 벌었네 하고서 이렇게 안심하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분이 맞다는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, 뭐 영상을 자주 올릴 거예요. 한 명, 한 명이 스타트 할 때까지는. 예, 근데 뭐 제가 바쁘던가 한 명이 스타트던가 그러면은 이제 영상이 안 올라오겠죠. 예, 그렇게 되는데 이제 사장님들하고 상담을 많이 하고 이제 컨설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만 어, 제 영상에 비해서 거의 아- 안 하고 계세요, 사람들이. 예, 그래서 영상을 많이 올린다고 제가 어, 빅풋 쟤는 맨날 뭐 사람 뽑냐 할 수 있지만 제 영상들 보시면은 다른 영상도 많이 올라와요. 하지만 이 사람 뽑는 영상이 주로 많이 올라오는 거는 저랑 하려고 하다가 간 보는 사람들, 어? 하려고 하다가 뭐 시간 때문에, 하려고 하다가 돈 때문에, 뭐 사, 하려고 하다가 뭐 다른 일 때문에, 아니면 잠수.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 뭐 그렇다고 제가 그 사람들 탓하는 건 아닙니다. 예? 하지만 저랑 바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연락을 와서 어, 시간 대비 어, 가성비 있게, 그죠? 빨리빨리 움직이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거지 어, 쓸데없이 그렇게 시간 낭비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저도 뭐 돈 벌라고 하는 거지 어, 연락해서 알아보는 사람도 돈 벌라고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어, 이런 거 잘 체크해가지고 어, 빨리빨리 움직이는 사람들, 빨리빨리 할 사람들은 제 영상들 많이 있으니까 찾아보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